자, 이렇게 해서 최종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 종합 종목별 점수인데요. 한국의 손연재 선수 성적들이 나오고 있죠. 후프에서 사 위, 볼에서 오 위, 곤봉, 리본 나란히 오 위를 해서 총점 칠십 점 삼삼이로 세계선수권 개인종합 오 위에 등극을 합니다. 저희가 아, 그 손연재 선수 얘기하기 전에 쿠드랍체바 연기를 방금 전에 보셨으니까 별명을 지어줬잖아요, 지금.
네. 아, 리듬 체조의 요정입니다.
예. 예, 그거 말고 뿅뿅이라고.
어, 뿅뿅.
<laughs> 어떻게 이렇게 뿅뿅 날아다닐까요?
<laughs> 정말 아주 그 음악을 타는 그 느낌도 아주 너무너무 훌륭하죠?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러시아의 이 저변이 넓을 수밖에 없는 게 유럽에서 자꾸 대회가 열리니까 선수들이 경험이 많이 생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국제대회 경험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그만큼 없겠죠.
네. 한국에서 빨리 세계 선수권이 열렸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손연재 선수 아무리 칭찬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오 위에 오르리라고는 사실은 예상을 못했는데 역시 침착하게 경기 잘했어요.
오늘은 정말 잘할 것 같았어요.
네.
네, 세계선수권 대회를 세 번을 치렀는데요. 첫 해는 삼십이 등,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십일 위, 그리고 올해 예, 오 위입니다.
그렇죠. 예. 네. 오 위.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하는 건 재미없거든요.
아, 그럼요.
차근차근 잘하기 때문에 곧 그 시상식장에서 그 순위에 그 올라가는 모습을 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자, 손연재 선수 경기는 끝났지만 이 세계 선수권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내일하고 내일 모레도 경기가 있거든요. 오늘 밤 열두 시 십오 분에 단체 경기가 있습니다. 제가 막 손연재 선수 얘기를 하니까 흥분해서요. 오늘 밤 열두 시 십오 분에 단체 경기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송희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여러분 늦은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밤 열두 시 십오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